빛을 담아요, 마음을 담아요.
안녕하세요. 정우사진공방입니다. 늘 그렇듯이 왔는가 싶으면 가는 게 계절이고 사람이고 그런가 봅니다. 습기와 고온과 그리고 후텁지근함을 털어내는 바람 한 올에 행복했던 가을의 시작이 어느새 꼬리를 잘라내고 있습니다. 가을을 잘 보내주고 싶은 마음입니다. 정우사진공방의 감성사진작가 코너입니다. 감성사진작가 코너는 감성사진을 하시는 작가님이라면 누구든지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함께 사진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좋은 기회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만나볼 작가님은 지난번에 이어 두 번째로 만나게 되는 황명옥 작가님이십니다. 여성스러운 부드러움과 몰입을 할 수 있게 과감하게 피사체와 가까워지는 촬영도 잘 하십니다. 바쁜 일정 속에 정우사진공방을 다녀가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늘 좋은 작품 많이 하시고 뜻하시는 바 모두 이루어지는 사진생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난 가을에 촬영했던 꽃무릇과 황명옥 작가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사진은 그림처럼 물들어.
선생님, 이 꽃무릇 찍을 때 잘 찍어져요?
네.
아니면 잘 안 찍어져요?
어려운 것 같아요. 꽃무릇은.
그쵸?
네.
저도 항상 그래요. 왜냐하면 이 꽃들이 지 맘대로 막 이렇게 이렇게 퍼져 있는데 어디에다가 내가 중점을 둬야 될지를 잘 모르겠어서 어떤 때는 꽃들에다가 막 신경 쓰고 찍기도 하고 어떤 때는 막 핀을 다 날려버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를 써보는데 선생님 사진은 또 나름대로 또 선생님만의 어떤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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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이 사진을 어떻게 찍었는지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은요.
이것도 밑에서 위로 찍었는데,
위에다가부터 해요.
네, 네.
앞에다가 요거를 주고, 네.
그리고 위에다가 이제 핀을 좀 맞춰 보려고, 맞춰 보면서, 예, 찍은 거죠.
네. 맞춰보려고 하고, 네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앞에는 이렇게 붉은 덩어리가 생기면서 위에가 이렇게 잘 맞아 들어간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완전히 그냥 이렇게 진짜 뽀샤시 하면서 보케가 이렇게 많이 생겼어요. 밑에.
네, 네.
그죠? 요렇게. 와, 그날 이슬이 있었어요?
이슬이 살짝 있었는데,
예. 해는 안 난 것 같아, 지금 느낌이.
해가 이쪽으로 햇빛이 살짝 들어오는 거를 밑에서 위로 그 빛 방향으로 찍었어요.
예. 아, 그래요? 그러니까 요런 느낌이 되는 거예요?
네. 네네. 요런데 이제 이렇게 아우라가 조금씩 생겼죠.
네, 네. 아, 되게 차분하면서도 그 다음에 이게 배경색도 되게 이 꽃무릇이 원래 빨갛고 화려한데, 그죠?
음. 네.
색이 약간 빠진 느낌, 채도가 조금 떨어진 느낌의 배경도 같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이렇게 나름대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에 한번 볼게요. 요거는 찍는 방법은요. 선생님 설명 좀 해주세요.
요것도 이제 앞에 꽃무릇을 살리고 옆에 있는 부재를 아주 죽이지도 않으면서 살짝의 이제 그런 느낌을 살짝 주면서 일부러 요렇게 이제 맞췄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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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재를. 예.
요런 데도.
아, 그거 어떻게 해요? 얘는 맞추고 얘는 아주 죽이지도 않고 <laughs> 살짝만 죽이는 걸 어떻게 살짝만 죽일까? 예?
그 이제 예.
예. 이걸 몇 미리 정도 되는 거예요? 약간 망원 계열 같다, 그죠?
네, 이거는 210mm로 찍은 것 같아요. 210mm요.
아, 그래요?
네. 여기에 맞으니까 요거 뒤에가 살짝 거리감이 있으면서 얘는 맞지만 얘는 살짝 이제 예.
네네. 예. 예. 아, 그렇게 됐구나.
네.
되게 예쁜 색감이 들었어요. 예, 얘도, 그죠?
네.
요렇게 찍고 나니까 여기 몽글몽글몽글 이렇게 보케 같은 게 막 이렇게 생기잖아요.
네. 얘는 90mm?
예.
아까 거하고 좀 달라요.
네.
얘 바짝 들어가서 이제 우회로 친 거고, 예.
그거를 가지고 바짝 들어가니까,
좀 전 거는 조금 떨어져서 찍은 거고, 네.
예. 떨어져서 찍고, 색감이 이런 색감이 나오는구나. 그러니까요. 약간 빈티지 색감에다가 그런 느낌의 채도가 살짝 빠진 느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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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다가
예.
부케를 꽃 뒤에다가 이제 맞춰서 찍었어요.
예.
얘 색감을, 예, 주려고.
이거를 일부러 여기에 들어가게 꽃이,
네, 네. 조절을 해가면서.
선생님 사진 찍을 때도 항상 뭐든지 이렇게 조절을 하셔서 찍으시는구나. 자, 그 다음에 저는 이 사진이 참 좋았거든요. 이 사진, 요 바깥에 이거 뭘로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네, 네, 네.
예.
여기에 나무가 이렇게 있었어요.
예. 아, 나무가 있고, 예, 예.
나무가 있고 나무 밑에 사이로 빛이 들어, 네.
빛이 들어왔는데 얘가 핀이 맞으니까 이 나무가 양쪽에 아우라 때문에, 아, 세상에.
아우라로 생기는 거죠. 네.
여기 저는 엣지로 얘도 이쁜 것 같아요.
네.
얘까지. 그랬어요. 꼭 이렇게 뭔가를 이렇게 연출시킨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사진이, 보케도 막 이런 쪽으로 생기지.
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키워놓고 보면 왕방울만한 보케가 여기도 달리고 여기도 달리고 이렇게 달렸어요.
네. 그리고 요 밑에 바탕에 색깔이 너무 이쁘게 들어온 것 같아요.
예. 요렇게, 그죠?
예. 네.
연두랑 이렇게 짙게 이렇게 가면서 여기까지도 안 놓쳤어요.
네.
여기도 안 놓치고 얘도 살렸잖아요, 지금.
네.
선생님, 이거는요?
이것도 90mm?
네.
예, 이 정도인데 이 빛을 받은 게 이렇게 아우라가 이렇게 생겼어요.
예.
예, 이게 느낌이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거미줄에도 여기 거미줄에도 지금 여기 팅 하고 여기 맞았어.
네. <laughs> 네, 빛이 맞았어요.
여기가 빛이 여기 들어왔지, 그죠?
네, 네.
팅 하고 거기 맞고 요런 데는 요렇게 이제 그 빛 들어온 데마다 요렇게 보케가 이렇게 잘 생겨.
음, 네.
저 렌즈가 예.
빛이 여기에서 위로 막 치고 올라오잖아요.
예, 네네.
이렇게. 네. 그게 너무 좋았어요.
아, 이 렌즈가 보케 표현을 되게 잘하네.
응, 응.
그리고 이런 데도 또 뭉개지는 것도 지금.
네.
이게 아까 선생님 뭐 절반을 보이고 뭐 절반을 안 보이냐, 그것의 관건은 뭐냐면 이거 찍을 때처럼 얘는 이제 이 헬리코이드를 바짝 열어가지고 여기를 중점으로 들어가니까 이 여기 뒤에 배경이 다 이렇게 말끔하게 무너진 거랑 마찬가지로 얘도 절반만 크게 키우면 헬리코이드를 절반만 빼면 또 이 배경이 절반이 살아나잖아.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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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네, 네, 네.
제가 얘기하는 거 맞나요?
네, 맞아요. 저 말을 표현하기가 저 표현을 못했어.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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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선생님 너무 잘 잡아주셨어요.
아, 그쵸.
네, 네,
이 헤어 렌즈를 사용하다 보면 이제 그것도 누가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 스스로 터득을 하게 되더라고요.
네,
저도 그랬지만 선생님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그리고 나중에 또 그 fingering을 할 때도 보면 fingering을 잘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스스로 그게 터득을 하게 되더라고요.
네,
나중에 우리 fingering 얘기도 한번 해야지 될 것 같아요.
네, 네.
<gasps> 얘는 되게 찬란한, 이날은 보케가 유난히 많았었네요.
음,
이게 그러면 앞에 가오라 가던 날 같은 날이에요?
맞아요. 같은 날이에요.
아, 그래요?
네,
이쁘다. 여기 이렇게, 그죠?
네,
여기 요 보케 방향이랑 여기 요 보케 방향이랑 달라.
음,
생김새도 다르고, 그죠?
네, 네.
그리고 이게 막 완전 찐빨간색이 아니어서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색감이. 이 색감 좀 봐.
네. 저는 이런 색감이 너무 좋아요.
이 색감. 예, 여기 요런 거.
네, 네.
그죠? 이런 거랑.
이게 이 명암이 아주 정확하게 나타나잖아요.
예.
다 연하고 진하고 막 이런 게.
예. 그쵸. 연하고 진하고, 예.
네, 보케도 이렇게 다,
예. 요 색깔도 여기 톤들이 다 다르잖아. 요 톤 다르고, 요 톤 다르고, 요 톤 다르고, 그죠?
네, 네, 네,
여기 이거 다르고. 선생님 사진을 찍을 때 되게 섬세하게 보시는구나, 이거를. 그죠? 아까와 동반돼서 이렇게 찍었을 때 얘도 보케가 엄청, 저는 일단 보케부터 보는데 여기 요거하고 요거과 여기 요 안에 연두색 들어간 거 봐요.
네.
너무 이뻐요. 이렇게 보면. 그죠? <gasps> 어떻게 이렇게 찍으실 수가 있대요?
찍을 때 이렇게 다 보여요, 이게?
보여요. 보여요. 막 감탄을 하면서 찍어요. 막 저도.
그래요?
네.
<gasps> 세상에.
그러니까 힘들지도 모르고 막 바닥에 그냥 <laughs> 네.
예. 엎드려가지고,
털썩 주저앉고 뒤로 이렇게 누워갖고도 찍고 막 그래요. 네.
맞아요, 맞아요. 여기 막 이게 동글동글한 보케 봐. 이 보케랑 이 보케.
네.
한 렌즈가 하나인데 이렇게 생기기도 해요. 그죠?
네, 네.
아이고, 이렇게 생기기도 해요.
그런 게 너무 신기해요.
예. 여기 막 나팔나팔 팔랑개비 돌아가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지. 자, 이거는 이제 전형적인 우리 꽃사진이잖아요.
네.
이제 보통 우리가 처음 할 때, 저도 그렇고 처음 꽃사진 할 때 하는 건데, 다른 점이 있다면 이렇게 이거를 보시는 거잖아요. 사진 찍을 때 이거 보고 여기 저는 이것도 멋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요것도, 네.
예. 어떻게 이 왕방울만한 보케가 여기 앉았고, 요거 조금 더 키워서 보면 거미줄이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거미줄에 이 보케가 들어왔어 지금 이렇게. 그 렌즈가 참 매력적이네.
이게 빛 받는 거를 요 위에다가 받는 거하고 요 밑에서 위로 보는 거하고 이 보케 모양이랑 다 다르게 나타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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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르죠. 예. 근데 이게 보케 렌즈를 가지고 가서 보면 정면으로 찍을 때보다 약간 반역광 스타일, 그죠?
네.
이게 해를 완전 등지지도 않고 완전 앉지도 않으면서 요렇게 내가 렌즈를 가지고 탁 이렇게 튕겨 보면 빛이 반사돼서 올라오는 그 확산이라 그러죠.
네.
빛이 여기 꽃잎에 닿았다가 튀어 올라오는 걸 볼 때가 있어요.
네, 네. 네.
아, 그 자리가 딱 좋은 자리거든. 그 보케 찍을 때는 또 그런 걸 딱 이게 염두에 두고 찍으면 좋겠어요. 이것도 멋있고 이것도 멋있고 완전히 그런 느낌의 몽글몽글몽글몽글 저 너무 좋아요. 이거 이렇게 너무 좋죠. 이게 뭐 이게 좀 애들 콧방울에서 나오는 그런 느낌?
<laughs> 네.
이런 느낌? 이런 것도 이렇게 놔도 굉장히 그 뭐라 그러지? 그냥 우리가 평소에 보는 이런 꽃무릇은 약간 이게 막 이게 정신이 없는 느낌 그런 게 드는데 그런 느낌이 지금 들지 않고 다 이런 선 하나도 다 예술로 보여질 만큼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네, 네. 여기.
이렇게 놨을 때 주변부는 어둡고 얘는 밝고 그 다음에 얘 밑으로 떨어지는 이 여기까지도 보면 상당히 지금 매력적인 사진이 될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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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밝으면서도 요 옆에도 어두우면서도 이게 다 하나하나 다 표현이 됐잖아요.
예, 네네. 그렇죠. 그렇죠.
나뭇잎 같은 게.
예, 예. 제가 키워서 보면 이렇게, 그죠?
네. 네, 네.
어느 정도 그 윤곽이랑 실루엣 같은 거 다 잡아서 뭉개질 않고 요렇게, 요런 느낌은, 그렇죠?
네. 네. 네, 이런 게 너무 이쁘고 좋아요.
요런 데가 참 좋잖아요.
네.
이렇게만 놔도 하나의 어떤 사진 프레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여기 들어가고, 이거는 제가 아까 봤을 때, 너무 날랐나?
네.
날랐다는 표현을 하잖아요.
음, 음, 음.
그죠? 노출이 오버됐을 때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도 저는 왠지 이 사진이 끌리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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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이거를 갖고 온 게 여기 찍을 때 이쪽으로 날랐기 때문에 위에가 그래서 이게 꽃이 살짝 빈약해 보이는 건데 근데 전체적인 구성이 좀 마음에 들어서 이제 갖고 왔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네, 네, 네,
아, 그렇죠. 여기 구름이 이렇게 막 구름띠를 이루는 것 같기도 하지만 또 이래 보면 여기 요거 앞에 있는 본 풀리파리가 이렇게 지금 앞에서 이렇게 막아줘서 여기도 지금 이렇게 놔도 여기가 지금 다른 느낌의 굉장히 부드러운 어떤 그런 걸 볼 수 있지, 그죠?
네, 음, 네, 네, 네. 이렇게 후레아가 이렇게 퍼지면서 네, 네,
예. 예, 예, 예. 요를 쭈루룩 이렇게 우리 포토샵으로 치면 뭐 그라디언트가 살짝 먹어 들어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지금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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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인도 있고 이 라인과 요 라인, 요 라인과 얘가 또 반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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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잖아, 그죠?
네, 음,
이것도 주목을 받지만 이 밑에도 지금 한 주목 해야지 되잖아, 그죠?
네,
빛이 이리로 막 떨어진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요.
네,
선생님이 이렇게 찍을 때 그럼 중점을 어디다 두고 찍으세요?
네. 이거는 여기 밑에 거를, 예, 얘를 예, 좀 보고 찍었어요.
밑에? 그래요?
얘도 이제 좀 봤지만 구성을 하면서 얘가 좋았어요.
예. 예. 예, 예. 그 밑으로 지금 그렇게 막 보케 방울이 떨어져서 이쁘기도 하고 이런데 요런 엣지 같은 거 요런 것도 이쁘지만 이것도 이쁘고 하나 더 본다면 이거 마지막에 얘 휘어지면서 빛이 안 들어오면 그냥 이렇게 그냥 꽃소리일 뿐인데 빛이 들어오니까 이만큼 얘가 달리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네, 음, 네, 음, 음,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결국은 구도가 어떻게 떨어지냐면 여기서 이렇게 가기도 하면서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네, 음,
그죠?
음, 맞아.
선생님은 지금 얘를 귀퉁이에다 놓고 이렇게 갖다 맞췄잖아요. 그죠?
네, 네,
맞추기도 하면서 이 보케는 또 대신 이 선을 따라서 이렇게 떨어지기도 하는 그런 구도인 것 같아요.
네.
자, 선생님은 이 사진을 하면서 내가 앞으로 어떤 걸 더 해보고 싶다, 더 촬영해보고 싶은 사진이 있을까요?
다양하게 못 찍어봐서 그 야생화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하게 좀 많이 찍어보고 싶어요.
예, 예. 예. 야생화도 좀 더 다양하게 찍어보고 또 뭐 다른 것도 더 많이 찍어보고 싶다고요.
네, 네,
또 헤어 렌즈가 뭐냐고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걸 찍으면 잘 찍혀? 뭐 이렇게 물어보는 이제 지인들도 계시잖아요.
<laughs>
그죠?
네,
그랬을 때 헤어 렌즈가 뭐냐고 묻거나 아니면 헤어 렌즈를 이렇게 입문을 하고 싶어 하는 사람이 있다면 단 얼마간 이제 앞서가는 선배로서 후배들에게 해줄 수 있는 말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네.
음. 일단은 이런 약간 회화렌즈와 비슷한 안개 낀 느낌 같은 뭐 이런 느낌의 사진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꼭 경험해보라고 권해주고 싶어요.
네네. 네네. 아, 그렇죠.
이게 예, 저도 이제 옛날에는 그냥 안개 낀 느낌, 아리아리한 느낌, 뭐 이런 쪽으로만 이렇게 그냥 쨍한 사진은 그게 별로 좋지가 않더라고요.
예. 네.
그러다 보니 점점점 하다 보니까 여기를 만나고 나니까 정말 내 세상에 온 것 같은 거예요.
<laughs> 네. 네. 아, 그래요?
예, 표현할 게 너무 무궁무진하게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네.
풍경은 풍경대로 뭐 그냥 이 사람들도 이렇게 아련하게 표현되는 그런 모습, 뭐 숲속의 모습 다양하게 너무 많은 소재가 다르게 표현되니까 꼭 안 해보신 분들은 경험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네. 네. 아,
푹 빠지실 거예요. <laughs>
<laughs> 선배로서 잘 이끌어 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네. 음,
이렇게 해보니까 그래도 회화사진 쪽으로 이렇게 입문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드시죠?
그럼요. 네.
처음에 한 3년은 한 장도 제대로 못 건지고 들고는 그래도 맨날 다녔어요.
음,
왜냐, 쨍한 느낌이 안 좋기 때문에, 쨍한 느낌이 안 좋다기보다 쨍한 느낌을 선호하지를 않기 때문에 늘 들고는 다니는데 찍어서 누굴 보여주면 그게 뭐야 이렇게 하고, 그때는 같이 마음이 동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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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그래서 그래도 제가 주구장창 그걸 들고 다니더라고.
음,
보니까 같이 2470이나 70200으로 찍다가도 어느 순간에 얘를 한 번씩 꺼내서 찍어보더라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손에 익어서 아, 이 느낌은 이렇게 나는 거구나. 그걸 제가 이제 터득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 헤어렌즈 할 때 금방 적응이 되던가요? 아니면 좀 시간이 걸렸나요?
그렇게 오래 걸린 것 같진 않아요. 저는, 네.
아, 그래요?
선생님 보시기에 <laughs> 1년 <laughs> 하고 이 정도 찍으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예. <laughs> 예, 예. 1년에 이만큼 들으시면 엄청나게 잘 찍으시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감성사진 쪽으로, 회화사진 쪽으로 선생님이 어떤 그런 재능이 있으신 거예요.
예.
감이 있다고 그러죠. 우리, 예.
느낌을 좋아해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렌즈 들이대면서 이렇게 각 구도도 잡으시고 여러 가지 각도도 잡으시니까 그런 사진이 된다고 보거든요.
음.
그래서 오늘은 또 이렇게 좋은 사진 가지고 저랑 쓸데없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또 이렇게 조목조목 하나의 사진을 놓고 우리가 소통을 하고 또 선생님이랑 저랑 둘만 소통한 게 아니잖아요. 이제 이게 또 영상으로 만들어지면 같이 또 시청하시는 분들도 또 이렇게 아, 이 사진이 이렇게 찍히는 거구나, 이 사진은 이렇게 해서 또 요렇게 됐구나, 그걸 같이 공유를 하게 되는 거니까 선생님의 사진을 보고 선생님의 사진을 좋아하는 어떤 팬들이 많이 생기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음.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먼 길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마지막으로 뭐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하세요.
어디 가실 때, 출사 가실 때 저 좀 불러주세요. <laughs>
<laughs> 저도 시간 날 때 출사 한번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출사 여럿이 다니는 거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시간 맞으면 같이 가면 좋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저는 서울 올림픽 공원 사진 출사 한번 가기를 바라겠습니다. <laughs> 오늘 많이 감사했습니다.
네, 언제든지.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재밌죠, 선생님? <laughs>